내 기둥을 만들고 내 사방을 막아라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자, 오늘은요 2021년도 상반기 토끼띠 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,
<laughs> 토끼?
네,
<laughs>
토끼띠 분들의 나이를 2021년도 신축년 기준으로 진행을 해드릴게요.
응. 신축년 기준으로.
네, 그러면 23세 되시는 기묘생 토끼띠부터 들어갈게요.
23세 기묘.
네.
나는 금전운보다는 23살에 문서운들이 더 많이 보이니까 이 문서라는 거는 취직이나 취업론에 있어서 아니면 공직,
네. 계약서 같은 거겠네요. 네.
공무원, 뭐 그 나라 시험 이런 거에 있어서 더 치중을 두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나서 뒷다는 게 금전이잖아.
네.
그런 금전이 앞에 없다.
네, 그렇죠.
그건 뭐야? 힘들다.
아직까지는.
아직까지는 아르바이트생이다.
자, 다음은 35세 정묘생입니다.
35 정묘에 2021년의 운의 금전은 나쁘지 않아요.
네.
사업을 하셔도 좋고, 이 결혼을 해서 뭔가 내 터를 잡아도 좋고, 그건 뭐냐, 신혼대출 뭐 이런, 아니면은 보금자리 이런 내 문서를 가지고 내 거를 창립하고 내 거를 만들고 내 보금자리를 만들면 그 안에 돈이 쌓이는 거지.
네. 네.
23세의 토끼띠들은 기둥이 없으니까 그 안에 돈이 있어도 다 바람이 날아가지.
네.
이 35은 그 틀을 만들면 그 안에 넣을 수는 있지. 그러니 내 기둥을 만들고 내 사방을 막아라.
차곡차곡 쌓아야 되겠네요.
그렇지. 응.
자, 다음은 47세 되시는 을묘생 토끼띠입니다.
47 을묘는 가정에 충실해라. 가정에 불화가 있을 수 있다. 부부간에 화합이 안 될 수 있고 밖으로 나가야 되는 수가 크다. 그게 뭐냐? 23살은 틀이 없죠.
네.
돈이 날아가지. 금전이 없다는 건 아니잖아.
네, 그렇죠.
그리고 35은 틀을 만들어라.
네.
금전이 들어간다. 47은 나온다. 조심해라. 출입구가 없잖아. 닫는 문이 없기 때문에 47은 이혼수가 있을 수 있어서 위자료가 나간다든가, 사건 사고가 있어서 교통사고가 난다든가, 그렇지.
돈이 나갈 일이 생기겠네요.
내 몸이 다치다. 그게 왜? 문에 운이 없는 거야.
아.
그러니 금전운을 잘 지키지 못할 수 있으니 그 문을 만들어야 47의 해운년은 나오지 않는다.
네.
그걸 조심하셔야 돼요.
그 문을 만들어서 잠그고 꽁꽁꽁 싸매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좋은 운세 받아가셨으면 좋겠고, 자, 마지막은요 59세 되시는 계묘생 토끼띠입니다.
여기 있어요. 맞아요. 59세 계묘생의 토끼띠.
이분들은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는, 건강에서 돈이 나가는, 그게 곧 뭐야?
네.
내 건강은 내가 지켜라, 자물쇠를 채워라.
그렇죠.
틀이 없고 틀이 있고 문이 없었던 단 이 기간의 나이별로 따지면 59은 내 건강에 액살이 들어오니 건강에 들어가는 돈 운이 깨질 수다. 그러고 보면 나 지금 토끼들은 다 금전은 없다는 거야. 그죠?
그러네요.
이해하셨죠?
59세 나이 정도 되시면 문도 물론 있겠지만 헐어서 무너져 갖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.
그러니 건강을 조심해야 내 몸에 내가 여지껏 힘들게 벌어왔던 내 축을 무너뜨리는, 그게 곧 남한테 나가면은 아깝지만 그래도 나한테 써도 아깝거든.
네.
내가 벌어서 힘들게 했는데 그걸 나한테 쓰고 있어. 그게 곧 뭐야? 죽으면 내 돈 다 갖고 간다라는 사람들 있죠.
음. 음.
그거 한두 번 들어보신 분 있을 거야.
네, 네, 네.
그것처럼 내 집이 없고 돈은 있지만 금방 날아가고 틀을 생겨서 돈은 없는데 도둑이 들어서 갖고 갈 수 있으니 47수 전에는 문을 만들어서 나오는 걸 방지해야 되고, 그리고 59은 문을 잠가야지, 도둑이 들지 않게 잠가야 되는데 그 도어락이 없으면 내 건강에 쓰러지는 수가 들어와서 결국 토끼띠들은 20대, 30대, 40대, 50대 모두 다 금전운이 반짝반짝하지 않는다.
네. 네. 음. 음.
관리 잘해라. 그렇지 않으면 막판엔 건강까지 해친다.
그렇죠.
시비수가 있고 싸움수가 있다. 그런 운때를 갖고 있으니 2021년 상반기는 김은혜라는 은혜 무당은 좋다라는 말이 안 나온다.
음.
주의를 요한다.
그렇죠. 조심하셔야 되고 버티셔야 되고요.
네, 그럼요.
잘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관리 잘해야 돼요. 네.
자, 2021년도 상반기 토끼띠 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 다음에는 다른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